안녕하십니까. 내사랑 파이펫 코인 파이코인입니다. 오늘도 파이코인 채굴량을 위해서 우리는 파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 파이 세상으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요 파이펫 코인의 그 신규 이 공지사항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 정보를 같이 한번 가져보기 위해서 이 간단한, 음, 간단한 방송을 그 준비를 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제 파이펫 팀 해가지고 이 영어로 쭉 나와 있어요. 이게 그 뭐 해석은 잘 안 되지만 이 개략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그, 어, 이 파이펫 테스트 게임에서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그 이 파이펫 pioneer 여러분에게 이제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펫은 그 확실한 그 가치를 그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파이 테스트 코인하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버블, 이 버블이 상당히 그 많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이 테스트 데이터, 이 테스트 기간 동안의 모든 그 데이터를 지우, 지우지 않으면 이제 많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mainnet 이후에는 이제 일 파이당 이제 백 파이 펫코인, 일 파이는 이제 백 파이펫 코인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잡을 거다. 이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출금 목적으로 일 파이당 백 펫코인, 일 대 백이 되겠죠. 이제 이렇게 잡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자기들이 이 파이펫 코인의 그 이 지갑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그 테스트 파일을 이제 뭐 이 펫코인으로 이제 그 변환이 돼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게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그 책임을 이렇게 이제 pioneer user들한테 이렇게 책임을 전가하죠. 자, 그것 때문에 이제 거품이 많이 꼈기 때문에 이 testnet 그 기간 동안에 이 모든 것을 인정할 수 없다. 이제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열심히 해서 이제 영사대 펫 세계 일 등 이렇게 최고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이건 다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런 말이 나오죠. 일 대 백으로 바뀌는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오 generation pet이라고 그래요. 이게 영 세대 pet. 이제 영 세대 pet을 이제 한 마리씩 준다 이거예요. 이제 만약에 당신의 그 이 활력치, 활력치가 백이 넘으면은 이제 랜덤으로 이제 영 세대 pet을 이제 한 마리씩 준다. 이 mainnet 가서 그 얘기입니다. 이 활력치는 이제 여기 나와 있죠. 활력이 이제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칠백이십삼 맨 왼쪽 위에. 그 다음에 만약에 활력치가 백 점이 안 되는 사람도 있죠. 예, 만약에 백 점이 안 되는 사람들은 요 저기 그 자기들이 시간을 정해줍니다. 그 이제 짧은 그 자기들이 정, 이제 정해주는 시간 안에 이제 백 파이펫 코인을 이용해서 그 영 세대 pet을 이제 한 마리를 이제 그 구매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겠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 세대 pet, 영 세대 pet과 이제 파이펫 코인에는 이제 한계가 있다. 근데 그 한계가 몇 개냐, 이제 그거는 자기들이 얘기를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all the vitality, 모든 그 활력치, 활력 데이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testing 기간 동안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그 활력치는 이제 그 이제 mainnet, mainnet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근데 이 부분이 상당히 애매해요. 이 모든 활력치라고 그랬는데 이 모든 활력치면 그냥 요 단순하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활력치. 자, 활력치 알아볼게요. 이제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이나 뭐 저같이 이렇게 뭐 자, 백 일, 사, 거의 한 사 개월 동안 이렇게 파이펫에 몰두해서 이 미친 듯이 게임한 사람은 별 차이 없고 이제 결론적으로 무엇이냐. 이제 그 활력치예요. 이 활력치. 왼쪽 밑에 보시면 활력 미션이라고 있죠. 자, 활력 미션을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자, 매일 로그인하기가 이제 활력치가 일 점씩입니다. 날마다 일 점씩의 활력치를 얻을 수가 있어요. 누구나. 자, 매일 로그인하기 맨 위에 있죠. 자, 매일 로그인 어떻게 하느냐. 여기 이제 그 홈페이지에서 맨 밑에 맨 우측에 보면은 내 정보 있죠. 내 정보 클릭합니다. 여기서 이제 맨 위에 오른쪽에 sign in 있죠. 그죠? 맨 위에 오른쪽에 요걸 클릭을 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지금 어 밑에 뭐 백일 일 동안 지금 연장 출근했죠. 하루도 안 쉬고. 여기 출근 도장, 쉽게 얘기하면 이제 출근 도장 찍는 겁니다. 여기 이제 현재는 하얀색으로 되어 있지만 요 파란색으로 되어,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클릭을 해 주셔야 이 파이펫에 접속하면은 이제 저절로 그 저기 활력치 일 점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이 여기 정보 여기 있죠. 여기 음, 사인을 해야 되면 사인을 sign in 여기를 클릭하셔 가지고 들어와서 내 거를 이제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 주셔야 이제 활력치가 일 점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에. 음. 자, 그 다음에 이 초대하기, 이 초대하기는 이제 활력치가 십 점이에요.
뭐 제건 일육일오구죠. 예. 이게 그 한 명 초대하는데 이제 활력치가 십 점씩 올라갑니다. 그 날마다 이제 일 점씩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활력치는 그 mainnet에서 가져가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파이 코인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무료 채굴 코인들 거의 다 이제 네트워크죠. 네트워크. 이제 뭐 다단계 비슷한, 뭐 다단계는 아니고 한 단계죠. 자기 바로 예, 한 단계. 자기가 소개했던 요거 이제 이거 소개를 하면은 이제 그 활력치가 십, 십 점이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시면은 이제 브레인스톰에서 파이펫 투표. 요거는 지금 브레인스톰이 요 파이펫 코어팀에서 이걸 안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게 브레인스톰도 이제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뭔 얘기냐면은 브레인스톰에서 이제 파이펫이 옛날에는 다 찾아가는 길이 있는데 그걸 이제 찾아가다 보면은 다 막혀 있어요. 자, 그걸 뚫어 놓는다고 하면서 아직까지 그걸 작업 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기타, 요거는 이제 mainnet 가면 아마 활력치 어떤 또 이제, 예, 그 미션이 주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매일 로그인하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초대하기, 요 두 가지예요. 요 두 가지를 해서 우리가 이제 활력치를 이제 많이 높여 놓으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백 점 이상 되면은 이제 랜덤으로 영세대 펫을 한 개씩 받고요. 그 다음에 백 점이 안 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이제 백 파이펫 코인으로 이제 자기들이 이 mainnet에서 넘어가면은 이제 그 기간 동안 뭐 짧은 어, 시간을 뭐 하루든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시간을 주겠죠. 그 기간을, 그 기간 안에 이제 영세대 펫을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자격을 준다. 음, 활력치 백이 안 돼도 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그 한도 내에서는 앞으로 여기 이제 mainnet에 넘어가면 요 이제 영세대 펫 한 마리에 이건 이제 비공식적인 거예요. 아마 삼 점 일사, 우리가 파이가 삼 점 일사죠. 요 삼 점 일사 파이면은 이 영세대 펫을 이 한 마리 이 구매할 수 있는 그 가격이 대, 가치가 되지 않을까. 제가 어디에서 저기 그 살짝 봤습니다. 이 디스코드 거기 들어가 가지고 이건 뭐 확실한 정보는 아니니까 어찌됐든 우리들이 이제 주-, 이제 mainnet을 준비해야 되는 것은 요 파이펫 코인은 이제 뭐 게임 자체는 단순하지만 일단은 먼저 가입을 해서 일단 뭐 저 처음에 이제 뭐 없으면은 이제 제 거 그 referral code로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지런히 이제 날마다 하루에 이제 도장, 출근 도장 찍으면서 활력치 일 점씩 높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급적이면 많은 분들 이제 소개해요. 이거, 이것 좀 자기 밑으로 이제 그 초대 코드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십 점씩 올라가니까.
어쨌든 요 이제 파이, 요 파이펫은 이제 그 파이코인, 그 밑에 이제 파이 체인몰 있죠. 자, 파이 체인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그 이 파이코인 채굴하는 유틸리티 때문에 이제 여기 채팅 파이 여기도 많이 들어가죠. 음, 여기서 들어가서 이제 자, 이것도 막 눌러주고, 자, 글도 한 번씩 쓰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입니다. Brainstorm에 들어가면은 맨 밑에 continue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뭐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파이 체인몰이에요. 요 파이 체인몰에서 파이펫, 음, 여기에서 이제 그 파이펫을 모든 파이펫을 이제 개발, 그 다음에 관리, 그 다음에 운영 등 모든 것을 요 파이 체인몰에서 저기 다 가져갔습니다. 예, 이 파이 체인몰을 믿으면은 파이펫 믿으면 됩니다. 자, 이거 눌러보죠. 이제 뭐 앞선 저기 그 이 공지들을 보니까 이제 파이 체인몰도 이제 바로 이제 현재 준비 중인 것 같더라고요.
Hello everyone, this is the demonstration video of PiChainMall participating in Pi Hackathon.
여기도 이제 그 기존에 이제 했던 걸 다 없애고 이제 다시 신규로 진짜로 이제, 어 진짜로 이제 판매하는 제품을 올린다.
Next, I will demonstrate the application of commodity publishing function for you. Click the Publish button, fill in the title and pro.
어, 판매하는 제품만 올린다. 이제 이런 식으로,
You can see the product information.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도 이제 저기, 어, 파이 체인몰도 그렇게 나아가는 것 같고요. 자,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이제 그 mainnet, 우리가 이제 mainnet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착착 이 준비가, 어, 돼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자, 우리가 mainnet을 그 다음에 이제 mainnet에 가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이제 파이코인도 아시겠지만 뭐 노드하고 그 다음에 파이 util, util 활동하고 이제 노드, 노드 보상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referral 초대인 그 해서 보상받는 거, 요 세 가지잖아요. 요 세 가지를 하면은 사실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러면 이 남는 시간에 요 파이펫을 이제 바로 이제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걸 지금 이 손에 많이 익혀 놓아야 됩니다. 자, 맨 밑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랭킹 보시면, 자, 저는 이제 영 세대 보유자 현재 칠백삼십구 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일 등이죠. 음. 근데 이제 요거 다 이제 그 데이터가 다 없어진다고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그 저기 뭐 삼 개월 동안에 이 사 개월 동안의 노력이 어 이제 뭐 수포로 돌아가지만은 어쨌든 제가 이거 이제 그 다 기술이잖아요. 음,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가느냐. 이제 마켓.
자, 마켓에서부터 제가 이제 그 앞으로 영상들은 오늘은 이제 그 공지사항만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처음부터 일괄적으로 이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전부 다 나열해 놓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더니 시간이 예, 생각보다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영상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하나씩 하나씩 이 파이펫 게임을 그 손에 익혀서 이 mainnet 이후에 이제 실수하지 않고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요 파이펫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파이코인을 이제 일 대 백으로 바꾸는 거죠. 이 파이코인을 벌 수 있는 그런 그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어, 주말 마무리 하시고요. 감사합니다.